반갑습니다. 강남입니다. 이번에는 돌담이 멋스러운 주택 경매 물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시는 곳 기상레이더 시설물이 설치된 비슬산 조화봉입니다. 비슬산 동쪽에 있는 헐티재 아래 각북면 밑쪽으로 풍각면 소재주택으로 2000년도 초에 성곡저수지 공사로 수몰민 이주대책으로 만들어진 주택단지로 예전 전국적으로 유명했던 코미디 철가방 극장이 마을에서 바로 보이는 위치이고 성곡저수지 둘레길이 걷기 좋은 곳으로 영상에 표시한 주택이 매각 물건 제목처럼 돌담이 이쁜 주택으로 대구 시내에서 헐티재 넘어오면 대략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바로 매각 물건 사건 내역부터 살펴봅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124318번이고 대구 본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으로 토지 1필지 지목이 대지로 200평이고 주택은 연면적이 86평입니다. 건폐율이 21%밖에 되지 않아서 정원이 넓고 나머지 땅은 돌담 바깥쪽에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축협의 근저당권 실행에 따른 임의경매 물건으로 경매 진행을 위해서 대위 등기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감정가 2억 8,700만원대에서 현재 49% 금액인 1억 4,082만 7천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기에 돌담과 넉넉한 텃밭에 조금만 가면 낚시터까지 갖춘 곳이라 정감이 가는 동네입니다. 바로 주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곳 성곡리 마을회관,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버스 승강장이 있고 이 길로 조금만 걸어가면 마지막 집이 되겠습니다. 대지가 큰 주택 12채 정도가 소담하게 성곡지 수몰민 이주 대책단지로 시선 보는 곳마다 깨끗한 마을이고 담장의 벽화도 참 특색 있어 보입니다. 보시는 텃밭과 돌담 위에 기와를 얹은 주택으로 신축부터 정원수로 심었을 법한 향나무가 좋아 보이는 곳입니다. 현재 보시는 곳은 천부지적도 위치에서 찍은 영상이고 남쪽을 제외하고 삼면 모두가 도로폭 6m 정도 되어서 속 시원한 도로 여건을 갖춘 주택이네요. 돌담에 담쟁이가 주택 신축 후 지난 시간만큼이나 제대로 자리를 잡아서 돌담 기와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나중에 이어가겠지만 주택 높이가 돌담 기와 바로 밑쪽 높이여서 도로보다 높은 점이 정원에서 보는 전망이 편안한 곳입니다. 주택 난방은 심야전기 이용하는데 별도 태양열 판넬도 설치되어 있고 화목보일러 연통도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외관은 지은 지 20년이 다 되어 가서 그런지 도색 작업은 필요해 보입니다. 사철나무로 보이는데 대지와 도로 경계를 따라 기와를 쌓아서 구분해 놓은 것은 정감이 가는 주택입니다. 매각주택은 철근 콘크리트에 기와 지붕을 이은 곳으로 사용승인일 이후 증축한 곳으로 1층 창고는 도로에서 바로 차량도 진입할 만큼 넉넉한 공간으로 42평이나 됩니다. 주택은 정원에서 2층이라고 하기엔 낮은 1.5층 정도 되겠네요. 이쪽이 주택 쪽에서 보면 동쪽인데 도로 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작은 정문도 있고 입구에 튼실하게 크고 있는 포도알이 연걸어가는 계절의 시간으로 보입니다. 매각주택 현재 소유자가 거주 중이어서 먼저 양해를 구하고 정원까지만 둘러보고 주택 내부는 감정평가서 사진으로 대처합니다. 정원이 도로보다 높아서 멀리 둘레 산 정상까지 보이고 어느 정도 정돈된 느낌이지만 벤치며 앞서 본 물레방아 정도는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간평에 나와 있는 주택 내부 사진 몇 장 보고 이어가겠습니다. 화목 보일러 굴뚝도 보이고 동측 도로 쪽에서는 주택이 2층이지만 정원에서는 1층보다는 약간 높은 정도여서 계단 이용에 큰 불편함은 없지 싶고 거실에서 보는 전망도 정원에서 보는 것보다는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본 주택 내부 사진으로 봤을 때 내부도 넉넉히 넓은 공간으로 보이고 소유자의 말씀을 잠깐 빌리면 일부 조금 수선해야 될 부분은 있다고 하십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축협에서 경매를 위해서 대위 상속 등기한 곳이고 이하 다른 제한 물건 설정 내역은 없는 곳입니다. 본 매각주택 임장시 만난 분들이 너무 호의적이시어 개인적 바람으로는 이번 회차 최저가에서 조금 높은 금액에 낙찰되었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정관가는 청도 성곡리 경매 매각주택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소유자 이사 관련 명도기간은 조금 넉넉히 여유있게 주시면 좋겠다는 부탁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이었습니다.